너무 아- 눈 너무 아파.
너무 너무 뽕짝임.
이거면 됐지.
어. 아 솔직히 이거 오리 오리사 괜 오리사 디바도 괜찮은데.
음.
이번에 강시 끼고 콩콩이까지 해봐야겠다.
어? 디바 스킨 왜 있지 나? 주나 그냥? 아, 라인
무슨 스킨?
뭐지 이거?
배틀패스?
이 스킨. 뭐야?
뭐하지? <laughs> 할리우드 아티스트지?
아 할리우드 뭐 해야 되지?
아 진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.
다 생각 중.
분명히 말을 안 하는데.
뭐야 이거?
이 스킨 이 스킨.
몰스킨 아예 피씨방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? 피씨방 거 준다던데?
아 피씨방에서 있나?
예.
뭐 하지 나? 이거 어때요 이거?
아, 저 그 밸런스를 너무 <laughs>
<laughs> 이거 해야지. 아이.
아 메르시 해볼까? 하하.
치와 치와와님.
헐랭님 있습니까?
말랭이 있으니까.
뭐 하고 싶은 조합 있으세요, 치와와님?
걱정 마세요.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.
없 없으시구나?
아니 아무 아무 아무거나 괜찮아요.
어 오케이. 저희가 또 유비한테 맞춰드리는 그런 좋은 곳이기 때문에.
원숭이 원숭이.
지금 다 했어야겠다.
겐지예요, 겐지?
한조?
아,
한조 원숭이.
아, 안 돼.
미친!
야타.
야, 야 메이 내려와봐.
아, 메르시가 저걸 잘했네.
내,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이거.
나이스
에, 에,
수면 없어.
메르시.
조심.
나 힐 밴이야?
거기가 힐이 안 되는.
겐지?
아파요.
어머 죄송해요.
어, 안 돼.
야야 현 현노야 씨발 그거 막으면 <laughs>
큰일 났는데요 이거?
벌써 죽네?
원숭이 반피.
미안 미안 미안.
바로 우리가 져.
그거 막으면 <laughs> 이거 나 이거 디바 할게 이러면.
미안하다. 그냥 바로 풀어줬다 그래서. 나 리퍼 할게. 여기서 봐야겠다.
어 그래. 나 자리를 잘 못해 나는.
아 이거 못 바꿨는데.
호빵깨 호빵깨 호빵깨.
렉이 걸리냐?
야타? 원숭이 반피? 겐지 반피?
이거 원숭이 떨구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이 층 계속 먹으면서.
응, 어차피 리퍼 있어가지고 이 층 먹기 힘들 듯.
여기 한조 음파야.
힐 밴 없어요.
이거 헐랭님 헐랭님 쪽으로 뛰면 내가 보고 갈게 나.
살려주세요, 씨발.
원숭이 원이에요.
아, 어디 올라간 거야, 현노야, 씨.
이거 헐랭님 물러간다 원숭이님이.
음. 어, 뭐야. 아, 씨, 다들 다 올라왔네, 세 명?
뭐야 올라왔어 올라왔어.
야타
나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
원숭이 원인데?
완전 왼쪽.
막아줄게. 아 까비.
원숭이 원인데?
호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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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.
뭐야 떨어졌어요?
하자 하자. 원숭이 여기.
겐지 튕겨내기 빠지고.
호빵 깨줄게, 호빵 깨줄게.
우리 조합 좀 이상하긴 하다.
여기 호빵 호빵 원숭이 피 원숭이 피.
아, 씨, 개딸핀데.
아니 수면 빠지고.
겐지 반.
어, 안 돼, 비! 안 돼.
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.
헤드.
이거 한번 밀어볼래? 겐지 혼자긴 하잖아.
겐지 원이에요.
음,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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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원숭이 개피인데 이거 호빵 빠진 거?
겐지 못 튕겨내요.
겐지 반피?
음, 거의 죽는 게 일인데?
원숭이 개피. 원숭이 컷. 하나 하나 하나만.
나이스.
야타 컷. 네 너프 있어요? 오 나이스 힐.
나이스 힐.
너무 좋다. 와 나 터 진짜 터지기 직전이었다 진짜.
잘 들어왔어. 라스트 댄스 준비 완료.
여기 또 올라오는 거 조심.
한조 반피.
응.
호방 호방. <laughs>
<laughs>
힘들어 힘들어.
호방 받았다 이거.
이상하네.
여기 음파?
내가 헐랭이 쪽 봐주 헐랭이 쪽 계속 볼게요 제가.
네.
여기 리퍼 아 이거 올라오는 거 내가 볼게 그럼.
아 이거 원숭이 같이 패야 돼 이거.
아, 잘못 됐다. 나 바본가?
원숭이 혼자다. 원숭이 혼자야. 원숭이 혼자야.
응, 여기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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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야 나 힐 가능? 나 힐 가능? 나 힐 가능?
이거 헐랭이 시켜 헐랭이 시킬게 내가 좀.
아 그만 와 미친.
아 내가 막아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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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줄게.
어, 좀 나올 수 있어요? 나 죽겠다.
막아줄게 막아줄게.
원숭이 원인데?
원숭이 개피.
까비 까비.
어 뭐야?
뭐야.
아 초월 뺐다 초월 뺐다.
무슨 일이고.
한조 이 층, 한조 이 층.
으악.
아 한조.
둘 잘랐어.
아, 렉이.
힐러 둘.
윈스턴 개피.
힐러 둘 잘랐는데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저희도 없어요 힐러가.
겐지 겐지 원 겐지 화물에.
못 뺐다.
한조 한조 딜러?
천천히 해야 되는데.
어.
아 이거 화물.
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 한 조만 한 조만
나이스 힐 나이스.
이 층에 겐지
이거 화물 화물 내가 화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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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한 조만 한 조만 한 조만 한 조만 아니 아니.
겐지 컷.
한조, 한조, 한조.
나이스 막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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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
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씨.
궁 채워 궁 채워 원숭이 때려 궁 채워. 힐 밴 받았어. 원숭이 점프 뛰었다 이거.
피 없는데?
원숭이 호빵 없는 거.
여기 뒤에 힐 한번, 잠깐만. 조심.
아나 컷.
아무도 내게서
야타 반피예요.
이 층에 야타.
이거 이 층 볼게. 야타 에핀데 나이스.
아까
막아줄게 막아줄게. 브리님 빼봐요.
한조 반피, 필. 한조 필, 한조 필. 아깝다.
어 나이스 헐랭님. 호빵 없고 여기 음파 맞아 음파 음파.
오우 씨 무서워. 어 원 원 원 원숭이 온다.
힐 밴 없어요 쟤네.
아 졸라 무섭다.
그냥 내가 그냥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.
어, 나 왜 이래, 자꾸.
어 어디가 어디가 어 어리기 어리기.
원숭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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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 약간 내절한데, 자꾸.
<laughs>
원숭이 밀어놨음.
나이스.
한조 한조 컷이에요.
야타.
겐지 반피.
네, 힐 한 번만.
어우 씨. 표창 날라오는 거 봐.
어 막 뭐, 뭐, 내가 내가 대신 맞아줄게요.
<laughs> 와 개스윗해.
어 스윗남.
반할 뻔.
<laughs>
디바.
뛰어나왔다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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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이거 올라오는 거 조심.
디바 반
왼쪽. 뭐야
필.
진짜요?
공개지
디바 개피.
겐지가 안
공개지 공개지.
저, 들어, 들어가서 해볼, 실?
나 렉 걸렸어 씨. 아 됐다. 아 이거 이거 뽀삐 말대로 설정을 바꿨는데 왜 더 안 좋아졌지?
겐지 못 튕겨내요?
한조 짤 한조 짤. 아 나 사망.
뽀삐님의 계략이에요.
계략인 것 같은데 이거 레알? 아니 더 안 좋아졌는데?
<laughs> 계략 계략.
예 겐 겐지 조심, 겐지 조심.
명훈이 명훈이 나이스.
디바 메카 채운다 이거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우리 그 수비궁 두 명이랑 막을 것 같은데.
안 돼!
어 아파, 아파. 어 아파.
예, 너프 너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이 층 너프 조심. 너프 던지는 거 이 층으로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겐지 용검 올 것 같
백 퍼 던질 것 같 이 층으로 백 퍼 던질 것 같은데. 너프.
어. 아, 여기가, 여기가 완전,
와우 나이스 매트리스.
디바 일로 온다.
올라와요 얘네.
예. 너프 조심. 이거 계속.
겐지 용검 올 것 같아. 우리 어.
올라왔다. 이거 화물.
겐지 튕겨내기 없는 거?
야, 한조 조심해라 애기야.
피 반피.
아 뭐야. 아니 렉이 더 더 걸려.
어머.
이거 헐랭이 쭉 빠질래? 같이?
아, 저 죽었어요.
이거 막을만. 이거 궁 쓰지 말고.
아, 까비.
어, 나 헐랭님 못 지켜줄 것 같은데 저거.
그냥 뒤로 쭉 빠질 걸 그랬다.
끝.
근데 막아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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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줄게.
나이스, 나이스. 와 너프
막아줄게 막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.
나이스.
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.
어, 헐레니 거의 재혼할 뻔.
와 리얼. 다시 생각할 뻔.
아 씨발 초월 뺐다.
아, 뭐래. 뭐래요.
겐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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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았어. 야타 야 한조 먼저 야타 한조 먼저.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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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메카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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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카퐁.
먹었어 먹었어 용 먹었어.
나이스.
아 뭘 먹어? 야 뭐 먹은 거야?
뭘 먹은 거야?
안 먹었는데?
먹은 거야? 뭐
용이 아닌데?
누가
용 먹은 거야?
먹긴 한 거야?
뭐라 쳐. 내가 용을 보고
이거 뭐 먹은 거야 저거?
뭐야?
있는데 나이스 이러면
메카 먹은 거 아니야?
메, 메, 메카를 먹을 수가 있어?
메카를 먹어.
<laughs> 디바 날라오는 거 먹은 거지 그니까.
뭐래?
하늘에서 떨어지는 거.
꿀꺽. 아, 나 한조공 먹은 줄?
어 먹을 뻔.
아 뻔, 뻔.
아 먹을 뻔. 아쉬웠다.
아니 뭘 먹긴 떠. 아니 뭐가 뜨길래 한조공인 줄. <laughs> 메카념.
탱커 차이가 좀 난다는 것 같은데.
문디님이 너무 잘함. 케어가 미쳤음.
아 레알요.
아유. 아니 아까 헐링님 디바가.
아니 디바가 물러와도 아 피가 삼십 밖에 없는데 살고 있어. <laughs>
뭐하지? 그래, 뻥뻥 갑시다.
아 모르겠다.
아,
아 좀비 걸음 좀비 걸음 좀비 걸음.
렛츠 고.
Let's go.
끝나지 않는 전투 속에서 어떻게 평온함을 유지하시는 겁니까?
<laughs> Let's go.
내 호흡에 집중한다. 하지만
아, 가는 건 똑같은데 이게 좀 더 늦네.
얼린 바스 이거 없어요? 바스 있는데.
바스 있음?
이건 있어요.
아, 뭐야.
<laughs> 맥크리
좀비
<laughs>
<laughs>
아니잖아. <laughs>
가서 꺼내 드림.
이거
내가 제일 빠른데, 근데.
어슬렁 어슬렁한 게 좀비긴 한데.
설랭님 어슬렁 어슬렁.
<laughs>
어떤데? 진짜.
나 뭐하지 이거? 원 원숭이 해야겠다. 그 자체인데 원숭이.
같이 이렇게 빨리 걸어.
어 이 스킨 원래 머리가 없어요?
네.
없어요. 투명이요.
어 뭐야?
화이팅.
머리 없는 개사기 스킨이거든요.
<laughs> 저거 끼면은 헤드 안 맞나요?
저 위도우 총알 저 사이로
아 아니요. 개 잘 맞더라고요.
파라도 쓰고 싶은데.
이거 왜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.
<laughs>
이거 이 층 가자 그냥. 이러면 이 층 가자. 시그마 무시하고 이 층?
음.
네. 가능, 가능.
일단 이 층.
뛰는 동안 다 맞았네.
아 떨어짐 떨어짐 시그마 때문에. 아 나 수면 수면 없어요?
한조 저 필인데.
수면 없어요? 그 반대편 이 층으로 뛸게요 그냥.
천천히. 나이스.
시그마 부조화.
방 안에, 방 안에 일 벤.
방에 한조 방에 한조 에피. 빠질게요 나 이거.
시그마 혼자, 시그마 혼자.
나 이거 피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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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오.
도망갔어, 도망갔어.
이 층에 한조, 이 층에 한조, 이 층에 한조도, 이 층에 한조도.
아이고야.
맥크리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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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원.
컷 한조 컷. 여기, 여기.
명훈이 명훈이 명훈이.
아, 왜, 왜 이래, 나 왜, 왜 이래.
도망갔다 이게? 가네.
<laughs> 안 돼.
<laughs> 아 힐 케어 나이스 진짜. 와. 피 육이었다 딱. 진짜.
개빡치. 이 악물고 그냥.
어.
아 우리 힐러 라인 딜량이 너무, 너무 비슷한데?
<laughs>
너무 비슷한 데는 뭐야.
<laughs>
이천이백 오 차이 난다 오 차이.
오 차이인데 오 차이?
오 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?
아 오 차이는. 수면 수면딜인데 수면딜? 이거 원숭이 죽어요.
뭘 죽어요, 지금. 오 분에 살아있는데.
<laughs>
<laughs>
어 이 층 올라가
디바 부조화.
아
이 층 올라갈게 한번.
네, 걸어갔어요.
수면 뺐어.
빼야 돼요. 조심.
한조
다시 빠질게요.
뽕 있어요.
원이거든요?
이거 힐 밴이랑 수면 다 빼놓거든요 이 층?
아 어 못 잡네 저거.
나 이 층 한 번 더 올라갈게.
디바 다시
다, 디바 다는 중, 디바 다는 중.
이거 하나 하나 떨궜어 하나 떨궜어. 다시 이 층 올라갈게요 저. 이거 뽕 차면 저 주실? 줘보실? 어? 원숭이?
아니, 뽕개 날라 했는데.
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.
아나 부조화. 아나 개피. 나이스.
키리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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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야 메이평 내려봐. 아씨. <laughs>
어 뭐야?
아, 여기 있었어? <laughs> 여기 있었어? <laughs> 여기 온지도 몰랐네.
디바 부조화.
안 돼, 가기 전에 뽕 주게 해줘, 제발. 안 돼. 안 돼! 아, 원숭이 줄걸.
나이스.
아기 똥 됐네.
아 기다리다가 똥 됐네.
나에게 주게 해줘.
아니 아이 아 현노 자꾸 나 길막해 벽으로.
<laughs> 한번 비빌 줄 알았는데.
<laughs> 죽어봐라 이 자식아. 어디까지 더 얼마나 힐 케어에서 버티려고.
아.
아 현노 자꾸 길막한다고. <laughs>
안돼, 안돼. 어 뭔데?
오호, 리시.
오 오.
나 죽는 거 나오겠는데? <laughs> 아씨. 나 숨었다가.
아니 저기서 혈 혈레.
아니구나. 아, 우리 팀이지? 나 바본다.
일단.